어, 잠깐만, 저기 앞에 저건 또 뭐지? <laughs> 얘는 또 뭐고? 어, 여기 분위기가 너무 안 좋다. 나 잘못 온 것 같아. 여기 오면 안 되는 거였나봐. 와, 여기 분위기가 너무 살벌한데? 와, 쟤 뭐야? 양손에 칼 들고 다녀. 나 이거 이제 웨이브 버틸라고 어디 들어가 살아야 되는데. 아, 나 이 집이 탐나는데. 어, 나도 이런 마당 있는 집에서 살고 싶다고. 슬쩍 돌아가 보자. 어딘가에, 어, 내가 지낼 만한 자리가 있을 수도 있어. 어, 여기 뒤뜰 좋다. 어, 뒤뜰 괜찮네. 여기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여기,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여기 분위기 좋아. 단점은 퇴로가 없다. 만약에 좀비가 몰려오면 도망갈 데가 없네. 이 집에는 과연? 아이고, 죄송합니다. 딴 데 가야겠다. 어, 이거 지하야? 아, 지하가 있었네? 지하로 가볼까? 아, 먼저 온 사람이 있었네. 아, 먼저 온 손님이 계시네. 갈 데가 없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얘도 못 올라오나? 어, 얘도 못 올라온다. 얘 못 올라오는 것 같죠? 아, 역시 사다리까지 못 하는구나. 다행이다. 이 수영장은 내 거다. 아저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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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무빙, 무빙. 야, 이 타임 기가 막히게 게임이 저장이 되네. 일로, 일로 내려가면 올라나? 와, 아저씨 설마. 이 아저씨 설마 지금 계단 찾는 거야? 느낌이 약간 계단 찾는 느낌인데. <laughs> 아, 데리고 와서 여기서 잡으면 되겠다. 어, 오늘 밤은 여기서, 여기서 버티자. 오늘은 여기 밑바닥에서 버티면 돼. 근데 혹시나 한 마리라도 넘어오기 시작하면 난리 난다는 거지. 도망갈 데가 없잖아. 사방 좀비인데 이거 도망갈 데가 없다는 거지. 차라리 높은 데 살면은 어디로 막 보이니까 뛸 때라도 보이는데 바닥에 살면 안 보인다는 거지. 야, 근데 이거 집안에 어떻게 털어야 된대. 이거 집안에 들어가서 살라 했는데. 어, 애가 일자로 뛰어서 활은 일찍이나. 오케이. 아우, 야, 아저씨들. 아유, 아저씨. 아유, 얘들 왜 이렇게 많아, 이 집에. 아, 집에 손님이 너무 많아. 하나씩 줄이면은 언젠가 이 집은 내 집이 될 거야. 뭔가를 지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좀 채집을 하도록 하죠. 오늘, 오늘 웨이브 버텨야 돼. 아, 저 뭐야, 오른쪽 위에 지금 붉은 불 들어왔어. 아, 뭔가 안 좋다. 뭔가 분위기가 안 좋아. 어, 자동 스냅이라도 좋다. 자동 스냅이에요. 딱 자리가 알아서 잡혀. 이런 거 너무 좋아. 너무 스냅이 없는 게임을 해서 그런가. 아직 시간 괜찮은가 봐. 저기 빨간색 반짝이긴 하는데 저기 다 들어와야지 시작인가 봐요. 알림 시스템에 이런 게 좋아졌어.
어, 조명도 자동, 자동 스냅이네. 이야. 오호이, 좋아. 아, 반짝반짝해요. 근데 이거 불을 붙여놔도 괜찮나? <laughs> 이거 좀비가 원래 불 보고 달려들지 않나요? 아, 아, 맞아, 맞아. 아, 이게 생각났어. 아, 여기서 이제 기-, 기술을 배우는 거죠. 와, 기술이 엄청 많아졌네. 뭐가 이렇게 많아졌어? 엄청 많아졌네. 가드맨도 있다. 돌격요원, 가드맨, 신입 정경? 정경은 뭐야? 잠수부? 복서도 있고 동물사냥꾼, 별의별 거 다 있네요. 우선은 딴 거보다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어, 나무꾼이야. 지금 딴 거 없어. 나무를 많이 캐야 돼. 나무꾼이야. 그래 그래. 트랩을 하나 만들자. 다른 거보다 트랩을 만들어야 돼. 퀘스트는 계속 침낭 같은 거 만들려고 하는데. 퀘스트가 이거, 이게 맞나? 아, 침낭? 불 옆에 둬야지. 우선 퀘스트대로 해봐. 야, 이거 캐골 불 지금 다 들어왔다 지금. 빨리 빨리 뭐가 돼야 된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진짜는 뭐야? 아, 이거구나. 아, 이걸 만들려고 하네요. 이걸 만들어야 됩니다. 진짜? 오, 크다. 이걸 근데 어디다 설치해야 돼? 이걸 어디다가 해야지 잘했다고 할까요? 아, 여기다 놓고 좀비를 떨어뜨리자. 좀비를 떨어뜨려. 그 절단기, 절단기 만들려고. 절단기. 다행히 식량 문제는 크게 없네요. 아직까지는 괜찮아. 식량 문제는. 어, 자원수급이 이게 혼자서 하려고 하니까 좀 어렵네. 나중에 보면 채석기나 채굴기 같은 거 있는 거 보니까 자급자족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보니까. 야, 이거 처음에 트랩 설계를 잘해야겠다. 지금 트랩을 막 해놔가지고 망한 느낌인데, 이 시작부터 뭔가 망한 느낌이 크다. <laughs> 난 여기다 두고 내가 여기를 내려가면은 도망갈 수 있겠지? 어, 그냥 요새 구축을 한다는 개념으로 해야 될 것 같아. 라이트? 아, 이 불이 있었구나. 맞아. 아, 맞아, 맞아. 불이 있었다. 이때까지 라이트 안 켜고 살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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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시, 아시. 오! 아시, 아시, 아시. 이러지 마요, 이러지 마요. 오, 뭐야, 아줌마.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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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안 불-, 안 불렀어. 어, 웨이브 시작했대. 웨이브가 시작되었습니다. 혹시나 실패하면은 도망이라도 가야 돼. 자, 나는 수영장만 믿는다. 좀비 사태가 터지면은 집마다 수영장 하나씩 꼭 만들어놔. 아직 괜찮나? 아, 여기 자체가 다 울타리가 쳐져 있어서 그런가 보다. 아직 뭐 조용하네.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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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 뭐야, 어! <laughs> 오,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어머야, 이러면 안 되잖아. 어, 어, 찔러. 아이고. 아니, 한 마리는 괜찮아. 한 마리 정도는, 한 마리 정도는 이길 수 있어. 한 마리 정도. 당하지 마, 당하지 마. 한 마리 정도는 괜찮아. 어, 뭐야. 아, 좀비가 트랩을 공격하네.
잠깐만, 야, 트랩아. 트랩아? 너 이러면 안 되지. 트랩이가 좀 이상하다. 트랩이가, 어, 약간 좀비를 잡는 게 아니라 좀비 어그로를 끌어주는데? <laughs> 어, 이러면 트랩 주변에도 있어야지. 어, 근데 여기 뛰어내리는 건 좀 오버하네. 트랩을 애들이 통과하는 게 아니라 공격하고 있는데? 아, 내가 위에 올라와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믹서기! 믹서기! 그렇지. 아, 믹서기 좋아. 믹서기만 믿어, 믹서기만. 믹서기, 믹서기. 어어어어! 어, 이 아저씨 왜 이래? 어, 이 아저씨도 왜 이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튀어, 튀어, 튀어. 못 올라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이러냐. 아, 아저씨들 왜 이래요, 아저씨들. 아, 정면에도 오는데? 어, 잠깐만, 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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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그래도 믹서기가 많이 갈아주고 있어. 믹서기만 믿어, 믹서기만. 아, 근데 이거 하나 갖다 놓고 그 돌리면 되겠다. 아, 너무 끝에다 붙였나봐. 가운데다 붙였을걸. 어, 잠깐, 얘도 점점 피하는 것 같다, 느낌이. 기분 탓인가? 오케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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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믹서기 이거 팀킬이야. <laughs> 믹서기 팀킬 하는데? 수리해, 수리해, 수리해. 어, 내, 내 목숨줄이야. 웨이브 끝난 건가? 어, 좀비 소리가 자꾸 들려. 아, 이 벽 너머에 좀비가 있나 보다. 아, 맞네. 여기 팔 나오네. 얘들 왜 이러고 있어? 오, 소리가 막, 어, 소리가 어마어마한데요? 에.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집에 들어온 게 반도 안 됐네. 어? 집에 들어온 애가 반도 안 됐어. 와. 야, 이거 어떻게 하냐? 큰일 났다. 오, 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와. 나는 왜, 왜 소리가 자꾸 저기서 울리나 싶어서 봤더니만. 어, 얘, 어, 잠깐만, 얘들 이거 뚫어. 아, 뚫는다. 와, 좀비도 뚫어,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지금 저거 어떻게 막아야 돼? 와, 아니, 아니, 저, 지금 저걸 막을, 막을 방법을 좀 연구를 해보죠, 지금. 저, 저걸 막아야 됩니다. 저 어떻게 막아야 될까? 어떻게 막으면 잘 막았다고 할까? 트랩 머신을 만들어야지 트랩을 더 할 수 있는데, 트랩 머신 어떻게 만들어? 아, 이걸, 아, 공학자를 배워야 되는구나. 트랩 머신 공학자 있네. 아, 배울 수 있다, 배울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배웠어, 배웠어, 배웠어. 절단기. 다른 거보단 절단기다. 어, 다른 거보단 절단기야. 이번에 딱 하면서 알았어. 절단기를 만들어, 절단기. 절단기만 믿어, 절단기만.